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려서는 조숙했지만 자라서는 미숙한 두 남자의 영화 발골 이슈 발골 채널 호우시절. 안녕하세요, 원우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쿠나입니다.
어느덧 계절이 여름이 됐고 2023년도 절반의 터닝포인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죠.
음,
한 가지 독특한 게 있어요.
네.
올해 민법과 행정기본법 개정안이 적용돼서 올해 6월 28일부터 만 나이가 적용되기 때문에 네네, 요번 달이죠.
아, 아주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아, 6월 28일이에요? 아, 저 그것도 모르고 6월 1일부터인 줄 알고.
그것도 희한하더라고요. 28일부터 이제 공문서 같은 데서 다 그렇게 적용이 된다라고 해서 지금 요 구간 6월 달 지금 아직 저희가 28일 전이잖아요.
음, 네, 네.
6월 28일이 되기 전까지 한국인들은 나이를 거꾸로 먹고 있는 중인 거죠.
아, 그러네요.
<laughs> 굉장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
약간 금요일 같은 때군요.
<laughs> 네, 독특한 경험이 아닌가. 이거 간혹 아직 생일 안 지나신 분들은 조세프님도 그렇죠. 2살 깎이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게 또 혜택을 보는.
한 살 내지는 두 살. 근데 이것을 이제 혜택이라고 생각하면서 국어라도 기다리고 있는 게 참 <laughs>
네. 네. <laughs> 저 너무 기다리고 있는데요.
뭐랄까 되게 그 애처로운 우리의 현실 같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근데 고마워요. 저는 되게.
절박한 고마움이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제서야 좀 이렇게 좀 뭔가 만나이로 하는 그게 됐구나. 근데 이게 또 막상 이렇게 하니까 또 되는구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러게요.
네, 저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예. 그렇죠. 왜냐하면 시간을 셈하는 방법이 아예 바뀌는 거니까 일종의 이건 화폐 개혁 같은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좀 생각하는 방식도 바뀌지 않을까요?
거의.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그런 영향들이 좀 기대되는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상당히 오랜만에 둘이서 이 역삼동 네이버 스튜디오에서 오늘 녹음을 하고 있는데, 조세프님 잘 지내셨나요?
아, 그러게요. 네.
근황 토크 좀 해볼까요, 우리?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운동, 네.
지난 저희 반지의 제왕 에피소드에서 그 박대희 선배의 등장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되게 깜짝 놀라신 것 같고
아, 네네네. 조최희 선생님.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어쩌면 가장 많이 놀란 사람은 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laughs> 어쩌면 이렇게 재밌게 잘 하시지? 라는 생각에.
정말 방송을 저희가 너무 약간 권태기가 왔나?
네.
이런 생각이 들을 정도로 우리의 노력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이 준비해 오신 것 같고,
네. 아, 예. 근데 그것도 그렇고 저는 박대희 선배님은 좀 타고난 부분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맞아요. 예.
예, 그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되게 되게 잘하시고 그 구조적으로 이야기를 잘 해주셔서 사실 그 저는 이제 옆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이제 그분한테 본인의 어떤 소회 같은 걸 좀 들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아, 예, 회사에서. 네.
예, 회사에서 들어보면 그 초반에 되게 아쉬워하더라고요.
<laughs> 기대된다. <laughs> 네.
그러니까 한 3편까지는 정보 전달 위주로 갔잖아요.
아, 예. 네, 그쵸.
저희 에피소드에서 다 말씀드린 내용인데 본인은 그 부분을 조금 더 잘 이야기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입이 덜 풀려서 좀 아쉬웠다.
네. 아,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사실 그 저는 원우 씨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초반 1, 2, 3편이 사실 더 좋았거든요.
네. 아, 예, 네네.
그 역사 강의처럼.
네네네.
또 어떤 뭐 젠케이님이었나요? 그분이 이제 댓글도 달아주셨는데
저희 방송으로 인해서 정주행 시작하셨다고.
네.
저희로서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네.
세계사 강의 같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는데 그런 걸 저도 같이 공감하면서 되게 재밌게 작업하듯이 녹음을 한 것도 아니고 또 듣는 과정도 검수하듯이가 아니라 되게 재밌고 한 번 더 복귀하는 느낌으로 저도 들어서 되게 뿌듯했습니다.
네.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제 생각에는 본인으로서는 본인이 얼마나 또 언변이 더 좋은지 아시니까 더 잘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아시겠지만 사실 듣는 저희 입장에서는 와, 충분히 놀라웠었던.
모셔올 수 있어서. 네. 그쵸. 네. 네. 상당히 적절하고 좋은 멘트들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박대희 선배님을 한 번 더 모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 뜨거운 여름에. 네.
조금 전에 오프닝 하면서 원우 씨가 6월 28일에 저희가 뭐 나이가 바뀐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 변곡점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때에 개봉하는 영화를 갖고 한번 그날 개봉하는 영화 리스트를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어허. 네. <laughs> 맞아요.
그 영화를 갖고 박대희 씨를 한 번 더 게스트로 모셔볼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원하신다면 댓글을 <laughs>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은 이미 우리 박 선배께서 본인 등장 시 깔아줬으면 하는 BGM까지 <laughs> 지정하고 가셨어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laughs> 네, 제가 그 BGM도 어느 정도 이제 확보해놨습니다.
주도 면밀한 사람이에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번 한 달 보내면 될 것 같다.
좋습니다.
운동도 많이 하시고 재밌는 작품도 많이 보시고 하셨나요, 조세프님?
네. 아, 네. 저의 근황은 저는 이제 연초부터 계속해서 올해의 목표는 그 사회인 야구 1승이고 주전으로서 자리매김하는 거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사회인 야구는 이미 2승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초반 2연승을 하면서 그 심판분도 놀라셨어요.
아, 네. 오, 네네네. 네네. 아. 어?
2년치를 다 이기셨다고.
<laughs>
<laughs> 저에게 조롱하셨었는데
아, 근데 그 첫 승의 현장에는 안타깝게도 참석 못 하셨었잖아요.
제가 없었죠. 제가 없었고 두 번째 게임에 들어갔을 때는 예, 다행히 같이 있었는데 별로 기여한 바는 없습니다.
네네. 아.
예, 예.
아, 네. 아, 그렇다 해도, 네, 팀의 일원으로서.
별로 기여한 바는 없지만 지금 요새 열심히 야구도 배우고 오늘도 그래서 원우 씨랑 이렇게 녹음을 한 다음에 또 야구장에 가서 오늘 이제 그 연습을 하는 레슨 날입니다.
네. 네. 아. 그 조 셰프님의 포지션은 투수인가요?
패전 투수, 그러니까 패전 처리용.
아, 패전 처리인가요?
예.
아, 그렇군요.
사회인 야구에도 패전 처리가 있다는 게 놀라운데.
그쵸. 사회인 야구에도 막 그 뭐야, 그 뭐 드롭킥이라고 하나요? <laughs> 막 그런 뭐 벤치 클리어링도 일어나던데요.
맞아, 그런 거 있었죠.
<laughs> 근데 최근에 보니까.
사실 사회인 야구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저도 이제 리그 게임을 좀 뛰다 보면 유일하게 한 번 봤는데 되게 성질을 내시는 분이 있어요.
어, 그쵸, 그쵸. 네. 어, 어, 그 승부욕인가 그게?
버럭버럭. 예, 그리고 뭐 보통 사회인 야구는 심판한테 항의도 안 하거든요.
어. <laughs>
근데 그분은 막 심판한테 반말까지 하시면서 예, 굉장히 눈살이 찌푸려졌고 예, 이 공적인 방송을 가장해서 사담을 한번 해봅니다.
아, 그건 좀 그렇다. 예. 예. 허허.
예, 그러지 마십시다.
그러게요. 아, 좀.
네.
뭐 최근에 보신 작품 같은 거는 많이 없으세요?
요새 저는 이제 드라마는 닥터 차정숙을 그 킬링 타임용으로 보고 있고, 네, 뭐 딱히 재밌는지 잘 그렇죠.
드라마라든지. 아, 예, 우리 엄정화 씨 나오는. 네. 그 딱 운동하면서 걸으면서 보기 좋은, 그죠?
그 저에게는 또 오해영 정도 수준의 그냥 그 정도의 감상의 작품이었고 그냥 보고 있어요.
어, 네.
보고 있고 요새 오히려 재밌게 보는 거는 피해 게임 2.
네. 어, 그게 뭐예요?
아, 피해 게임이라고 재작년에 21년이었나?
네.
22년 초였나?
음, 어, 예능이죠?
처음 론칭을 했던 네, 그 뭐라고 해야죠? 약간 이제 추리 게임?
서바이벌?
그 지니어스 같은 예, 예.
아, 맞아요. 저도 그걸 생각한 거였어요.
네, 그런 형태의 게임인데 작년에 시즌 1 때 되게 재밌었어요.
예. 어, 네네. 음, 네네.
그 굉장히 자극적이거든요. 그리고 시즌 2에서도 그 자극적인 포맷을 갖고 있으면서 나름 그런 지니어스류의 게임에 많이 등장했었던 능력자들이 뭐 홍진호 씨도 나왔고요.
어, 네. 음, 오, 네네네.
그래서 지금 거의 뭐 후반부로 향해 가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게 또 이번에도 보고 있습니다.
알죠, 알죠. 음, 아, 그렇군요.
네.
저는 최근에 조금 약간 뜻밖의 작품을 하나 보게 됐어요.
네.
이제 뮤지컬 친정엄마라는 작품을 봤거든요.
아, 네.
이게 저희 어머니랑 같이 가서 둘이서 봤어요.
아이고. 네.
저희 엄마가 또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또 그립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해서 저 작품 그리고 이제 이 작품이 저기 TV조선 이런 데서 이제 그 파워링을 좀 해서 뭐 좀 이렇게 홍보가 잘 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머니 친구분들도 좀 보러 갔다 왔는데 재밌다. 그리고 그 이제 김수미 선생님이 <laughs> 거기에 이제 나오시는 거예요.
아하. 뭐 친정엄마로 나오시나요? 아니면 아, 네.
친정엄마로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주인공 롤이죠.
음,
가서 근데 저희도 뮤지컬 같은 걸 좋아하니까 사실 뭐 올해만 해도 뮤지컬 연극 본 거 다 합치면은 굉장히 많은 숫자의 공연을 그래도 본 편일 텐데 또 그 최수빈 씨 연극 봤었던 때 이후에 또 이런 새로운 경험은 처음이었던 게 저희가 그 공연장이 이제 신도림역에 있는 이제 디큐브 아트센터라는 곳인데 관객의 98% 정도가 정말 과장이 아니라 97, 8% 정도가 50대 이상의 여성 관객인 거예요.
그쵸. 음, 네. 어, 네. 네, 네. 네. 아하.
따님이랑 오신 경우가 제일 많고, 그게 아니라 군데군데 있는 사위, 저기 남자들은 사위들을 주로 이렇게 와서 되게 이렇게, 근데 자리가 거의 꽉 찼어요.
음. 네. 음.
그 이제 또 홍보가 좀 잘 됐다 보니까. 게다가 제가 갔었던 캐스트가 김수미 선생님이랑 그 가수 별 씨가 나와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제 이름이 좀 알려지신 분들의 그 콤비네이션이었던 거예요.
어허. 음. 굉장히 슬플 것 같네요.
굉장히 최루탄이에요.
네.
최루탄. 그 마지막에 한 10분 정도는 별 씨가 무대 장치 아무것도 없이 무대 중앙에 그냥 주저앉아서 그냥 엄마를 그리워하는 절규로만 채워져 있는 작품이거든요.
네. 음. 네.
작품 끝나고 나서 한 절반 정도는 자리에서 못 일어나시더라고요. 그 선생님들이.
아하.
근데 이제 그런 내용은 원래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뮤지컬 굉장히 알기 쉽게 만들었고, 요게 이제 서울 공연이 끝나가지고 지금은 추천을 드릴 수가 없는데, 만약에 김수미 캐스트로 뭐 혹은 요 캐스트 그대로 이제 서울 이외의 지역에서 요 공연을 하게 된다면 좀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 작품이 일단 굉장히 알기 쉽게 만들어져 있고, 뮤지컬 이게 원래 연극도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작품이 좋았어요? 음흠. 네.
근데 뮤지컬로 이게 reversion 되면서 그게 이런 걸 일종의 주크박스 형태의 뮤지컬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전부 아는 가요 노래들을 다 개사해서, 그래서 저희가 모르는 노래가 거의 없어요.
음. 음. 아하. 음.
뭐 DJ DOC의 Run to You부터 시작해서 막 정말 우리가 아는 그냥 왕년의 히트곡들이 개사만 한 거예요.
네. 그 멜로디에다 개사만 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되게 멜로디를 다 알고 볼 수 있는 작품인데, 제가 이 작품에서 가장 놀랐던 부분은 김수미 씨가 처음으로 등장할 때, 김수미가 바로 등장하시지 않고 한 공연 시작하고 10분 정도 있다 등장하시거든요.
쉽겠네요. 네. 네.
근데 김수미 씨가 처음 등장하실 때의 그 관객석에서 나오는 정말 우레와 같은 박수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와, 저 보면서 이름이 알려진 연예인의 삶이 정말 살만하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하하하. 음.
되게 멋진 삶이잖아요.
네.
김수미 씨 사실 근데 김수미 씨가 선생님이 막 이렇게 노래를 많이 하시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네.
중간에 랩을 한번 하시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부르기가 좀 편한 노래를 한번 하세요.
네.
그리고는 대부분은 그냥 대사 치시는 거예요.
음.
그 노래는 보통 별씨가 많이 하시고, 별씨 노래 잘하니까.
그렇겠죠.
그런데도 이 작품은 티켓 파워는 김수미 선생님한테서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관객들의 어떤 정말 압도적인 지지를 저는 봤었거든요.
네.
이 50대 이상의 이 선생님 여성 관객들이 김수미 씨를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죠.
뭐 전원일기 때부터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알려진 그 연예인 일종의 셀럽인 건데, 이 셀럽의 파워에 대해서 와, 이게 이런 식으로, 게다가 이제 앞으로 저희가 고령화 혹은 뭐 노령화 사회로 진행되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50대 이상을 겨냥하는 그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이런 류의 작품들이 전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런데 그런다고 했을 때는 지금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경력이 많이 차고 좀 인지도가 높은 배우들의 티켓 파워가 이어지겠구나.
네.
그리고 사실은 그 밑에 이제 좀 간극이 있고 그 간극 하단에 있는 신인 배우들의 입지는 어쩌면 더 좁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이 뮤지컬 친정엄마라는 작품 자체도 뭐 저는 되게 뭐 재밌게 봤어요.
네.
근데 이 작품을 둘러싸고 있는 사회적인 그런 환경의 변화 같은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음. 우리나라 예능 판도랑 비슷하네요.
그렇죠.
그 유강신이 지금 30년을 거의 가깝게 계속하고 있고 이경규 세대와 근데 이제 그 밑에 있는 신진 세대는 새로운 플랫폼에서만 지금 이제 활동을 이제 막 네, 그렇죠.
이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쵸. 뭐 이용진, 뭐 그죠? 뭐 이진호, 뭐 이런 이제 분들.
혹은 아예 유튜브 generation이 있고요.
그렇죠. 유튜브에서.
그런 좀 차이가 있는 것처럼 저도 지난달이었나?
네.
파우스트라는 연극을 봤었거든요.
아, 네네네.
예, 유인촌 선생님 나왔던.
그렇죠. 우리 박해수 씨 나오시고.
네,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도 유인촌 선생님의 어떤 연기가 아주 뭐 메인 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 보고 싶었는데.
박해수 씨가 더 훨씬 더 많은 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유인촌의 티켓 파워로 온 거죠.
네네네. 네. 메피스토로 나오는. 네.
예.
어.
뭐 이명박 전 대통령도 뭐 왔었다고 하던데 예.
아, 뭐 유인촌 선생님이랑 아주 아삼육이셨으니까.
그렇죠. 뭐 아주 막역한 사이니까.
제가 이런 얘기 좀 그런데 갑자기 좀 생각나는데 2007년도에 요 얘기는 나중에 잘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명박 대통령 얘기 나와가지고 2007년도에 제가 그 이제 이명박 당시 그 한나라당 경선 후보가 2007년 8월이었으니까 아, 한나라당 후보이긴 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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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죠? 한나라당 당시 후보가 이제 뭐 그 당시 저희 대학생이었으니까 네, 호프집 그때 저 있었어요.
아, 호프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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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명박 후보와 뭐 호프 한 잔 뭐 이런 이제 프로그램이었던 거예요.
네. 네.
광화문에서. 근데 거기에 유인촌 선생님도 같이 계셨어요.
아하.
근데 그 당시 2007년 8월 15일이었어요.
네.
날짜도 광복절이라서 기억을 하는데 그 시점에 이미 유인촌 선생님은 이명박 후보를 각하라고 부르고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굉장히 인상,
아, 이거 그냥 나갔으면 좋겠는데? 아, 재밌는데? 예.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아니, 약간 조금 이게 저는
그렇죠. 무슨 삼공화국 시절 같고, 어.
그것도 그렇고 지들 세상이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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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저는 되게 제가 그 거기 갔을 때는 그래도 그 우호적인 감정을 가지고 가려고 노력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 어쨌든 저를 만나준 거니까 뭐 저만 있었던 거 아니고 한 30명 있었는데 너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예. 어쨌든 청년들과 만나는 자리인데, 각하라는.
<laughs> 네, 너무 인상적이라서 지금 20년 가까이 지났는데도 잊혀지지가 않는.
이 얘기를 저도 뭐 개인적으로 들었던 적이 있고, 그 연극을 보면서도 유인촌 씨가 참 연기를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 잘하시죠.
정말 대배우다.
정말 불세출의 배우시죠.
그리고 정말 미남이시고, 예, 정말 잘생기셨는데, 참 그때 이제 같이 본 친구랑 그런 얘기를 했죠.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미남이죠. 음.
참 그 저분이 정치를 하시면서 참 인심을 많이 잃으셔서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배우로서는 참 좋은 부분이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맞아요. 그쵸. 네. 네. 좋습니다. 저희 이렇게 또 최근 본 작품들 얘기, 그 주변에 있는 얘기들까지.
아, 최근 혹시 그건 보셨어요? 가오갤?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저는 오늘 녹음하는 날짜가 6월 5일인데 전 내일 보러 갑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게 재밌다고.
뭐 재밌습니다. 네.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재밌더라고요. 저는 1, 2, 3편을 다 봤는데 근데 저는 1, 2편을 그렇게 재밌게 보지 않았거든요.
보셨군요. 저도 1, 2편 다 봤어요. 아, 그래요?
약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영화가 아니에요.
오.
근데 3편은 훨씬 무드가 대중적이고 뭐 물론 극찬하시는 바만큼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아까 그 친정엄마라는 그 뮤지컬을 구성하고 있는 넘버들을 다 이렇게 원래 알고 있는 멜로디에다가 개사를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럴 수 있지. 네네네. 네네. 네. 네. 네네네. 그쵸.
사실 가오갤이 갖고 있는 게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예, 맞아요.
올드 팝들 혹은 뭐 90년대 팝들을 쭉 재밌게 들을 수 있는데 이번 가오갤 3가 좀 그렇죠.
맞아요, 맞아.
90년대랑 2000년대.
아, 좀 많이 이제 넘어왔군요. 원래는 약간 80년대부터.
네, 이제 올드 팝도 아니고, 네, 이제는 우리 세대가 많이 들었던 그 음악들을 좀 즐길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그렇죠.
오, 그러면은 진짜 재밌겠는데요? 저는.
그리고 되게 그 잘 맞췄어요.
어떤, 네.
싱크를. 그러니까 음악이 나오는 타이밍을 그래서 약간 유머와 감동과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맞춘 건 맞습니다.
아. 네. 아우, 기대된다.
네.
내일 꼭 봐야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본론 얘기 한번 해볼까요?
아, 그렇죠. 저희가 진짜 오늘 알짜, 그러니까 오늘 에피소드의 중심 소재는 따로 이렇게 좀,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꼽을 쳐두고 있었다.
네,
<laughs> 사실 이렇게 막 완전히 이렇게 각 잡고 얘기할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직 시즌 초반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둘 다 지금 공이 맞춰보지도 않았는데 각 잡고 얘기할 정도 아닌데라는 얘기는 어쩌면 우리가 별로 언급을 앞으로 많이 안 할 수도 있겠다라는 좀 흐름이 보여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일종의 밑밥 비슷하게 막 얘기를 많이 해놨어서 일단 요 정도에서 한번 언급을 하고 넘어가는 게 어떨까 해서 이제 하트시그널 4 얘기를 지금 정도 거론 수준으로 해볼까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네 번째 시즌도 채널 A에서 방영이 되고 있고 저희 녹음 시점으로 한 3화 정도, 3주차 정도까지 일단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방송은 보고 계시죠?
보고 있는데 3화는 아직 다 못 봤어요.
아, 네, 다 못 보셨고, 이제 남자 맥이 나오는 데까지 갔나요?
네, 네. 아니요. 아직 이제 나오려고 하는 그런 냄새가 좀 나는 고신에서 이제 멈춰져 있습니다.
아, 네. 아, 네네네네. 네네. 이렇게 빈 캔버스 보내고 그 정도.
네, 네, 네.
그냥 그 3주차 방송분의 핵심은 그냥 그분의 등장.
네.
네, 근데 이제 굉장히 좀 다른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원래 기존에 계시던 세 분이 이제 거기서 이제 방송에서 김이나 씨도 그런 말씀하시는데 약간 초식계 느낌의 3인이었다면 새로 오시는 분은 상당히 선이 굵은 굉장히 야성적인, 그런 느낌, 키도 엄청 크시고 그런 느낌이라서 좀 이렇게 판도가 흔들어진다 그런 느낌인 거죠.
음, 네. 음, 아하. 좀 야성적인 느낌이 좀 있나요? 어, 아하. 음, 네.
처음에 이제 저희가 하트시그널 3에서 김강열 씨 처음 나왔을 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었던 것처럼 그런 상황인데 초반이라 그런지 몰라도 막 엄청난 센세이션까지는 아닌데 근데 그렇다고는 해도 예능의 요새 그런 이렇게 브랜드 설문조사 같은 거 하면 하트시그널 4의 그 김지영 씨가 단발 모델 하시는 그분이 수위를 상위권에 지금 되게 이렇게 랭크가 되고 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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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근데 이제 프로그램 자체는 굉장히 패기 좋게 나는 솔로와 같은 방송 시간 수요일 10시 30분에 2주 동안 방영을 했다가 2주 방송하고 바로 이제 <laughs> 옮겼어요.
네. 그렇죠. 꼬리 내렸죠.
<laughs> 네.
네.
금요일 10시 50분으로 옮겼는데 뭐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간단한 감상평 정도만 공유해볼까요?
시청률이 일단 뭐 정말 패기롭게 도전했다가 시청률 추이를 보니까 뭐 3분의 1, 5분의 1 수준이더라고요.
네.
나는 솔로에.
나는 솔로에 비해서 야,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그러니까 진 거죠. 네, 하트 시그널이 졌음을 인정해서 금요일로 옮긴 건데 뭐 저희가 뭐 편성까지 이야기할 정도는 아니지만, 예.
오. 네네. 네네.
저는 좀 재미가 없지 않나. <laughs> 흡인력이 없다. 예.
아직까지는. 네.
좀 그런 마음이고, 뭐 제가 앞으로 시즌 4를 계속 보기는 하겠지만 역대 하트시그널 중 압도적으로 노잼이다.
네.
<laughs>
지금 이제 1, 2, 3를 다 보신 분의 입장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1을 못 봤는데.
네, 네. 그렇죠. 압도적으로 재미가 없고 좀 일단은 뭐 그 정도로 저는 평을 할게요.
네. 저도 큰 틀에서 동의가 되는데 이 흡인력이 없는 이유가 뭘까?
네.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이제 저희가 이 나는 솔로에 절여진 이 진정성과 리얼리티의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나는 솔로에도 출연진들이 진정성 없는 사람들이 요새 꽤 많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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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나는 그 하트시그널 4의 경우에는 지금 뭐 아까 말씀드린 그 단발 모델 하시는 분은 뭐 심지어 남자친구가 있다 뭐 이런 이제 뭐 논란이 있고, 그다음에 나머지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뭐 이제 하트시그널 제작진들이 만들었었던 직장 예능에서 직장 리얼리티 예능에서 뭐 변호사로 나오셨던 분이라든지, 다른 한 분은 또 뭐 인플루언서를 누가 봐도 이미 사실상 인플루언서인 분이 또 나오시고, 뭔가 그쵸.
뭐 그런 논란까지 있더라고요. 네. 네. 배가시키기 위해서. 네. 네.
예전에 그 솔로지옥의 프리지아 같은 느낌으로 뭐 나오셨다든지 그렇다는 거죠.
네.
여성 패널들의 경우에. 그래서 뭐 조금 저는 마음이 안 가는 면도 없잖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하트시그널 2도 3도 그런 마음으로 늘 나오셨을 수도 있겠죠.
네.
실제로 뭐 연예인 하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네.
근데 이제 적어도 그거를 너무 빨리 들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전 좀 집중력이 꺾이게 하는 좀 이유여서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1.5배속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시즌 2나 3에서도 논란은 있었어요. 근데 그 논란이
네. 있었죠.
시즌 1, 2, 3 다 논란이 있었는데 뭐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일종의 뭐 비행 혹은 뭐 사고를 친 거에 대한 이력이나 논란들이 있었지, 이렇게 뭐 홍보 자체에 대해서 초점이 먼저 맞춰지진 않았던 것 같고, 가장 큰 문제는 왜 이렇게 몰입이 안 되나 싶은 거는 뭐 캐릭터 자체의 매력이 별로 안 나타나는 거죠.
네. 뭐 학교 폭력. 네네네. 이력들. 네. 그쵸. 그런 차이가 있군요. 네.
그러니까 시즌 2의 김현우 씨나 시즌 3의 박지현 씨 같은 등장만으로 이제 임팩트가 넘치는 캐릭터는 뭐 부재할 수 있어요.
네.
그거는 어떻게 매 시즌마다 그런 사람들이 나오겠어요.
네. 그렇지.
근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캐릭터 간의 어떤 케미를 통해서 이제 매력적인 이미지가 이제 구축이 돼야 되거든요.
네.
뭐 이런 인물이 이제 뭐 오영주 씨나 방송 후에는 또 어떻게 달라졌을 수 있지만 방송 내에서는 오영주 씨나 뭐 천인우 뭐 요런 사람들이 이제 서사가 좀 구축되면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좀 보게 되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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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도 좀 사라지지 않았나. 근데 이제 하트시그널이 갖고 있는 포지션이 연애 버라이어티의 뭐 새로운 뭐 장을 열었잖아요.
네. 그렇죠.
일종의 뭐 요런 꽁냥거림에서는 좀 단군 같은 시조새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특징이 보고 있으면 다 그림이 좋은 그 발군의 외모 군단들이 모여서
그렇죠. 네. 그렇죠. 부족함이 없는 정말.
그런 사람들인데 이제 어떤 감정 앞에서 사랑 앞에서 쩔쩔매는 것을 보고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단순한 자극이랑은 좀 달라요. 하트시그널은 이제 보기에 때깔은 좋으나 속살은 일반 사람들과 동일하다는 데서 느껴지는 어떤 대중의 안도감, 뭐 동질감, 요런 것들을 이제 자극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후발주자인 환승연애나 솔로지옥이랑은 좀 차별성을 갖고 있어요.
그렇지. 똑같네, 저기도. 네.
하트시그널이 갖고 있는 게.
네, 네, 네.
대놓고 자극을 노크하는 지점은 좀 다르다는 거죠. 근데 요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서사가 구축돼야 되는데 원우씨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전에 이미 얘네들의 진정성이, 얘네들이라고 하면 안 되지, 등장하신 분들의 그 진정성이 훼손돼 버리니까 이미 몰입이 잘 안 되고 몰입이 안 되니까 자꾸 그 진도가 빨리 나가는 거죠.
네. 네. 이분들의 네. 네. 그렇죠.
서사가 구축이 안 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별로 재미없어 하겠다.
그렇죠. 네.
이제 더 이상 신선하지도 않다.
그렇죠. 약간 동어 반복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희가 원우 씨랑 이 하트시그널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몇 달 전에 이미 얘기한 것처럼 원우 씨가 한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하트시그널이 소멸되면서 블라인드 데이트 프로그램의 하나가 한 phase가 이제 끝나지 않을까.
네. 네.
저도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냥 소임을 다 하고 그 이제 일종의 대중들의 이 도파민 수치도 이미 너무 높아져 있기 때문에 요 정도로는 이제 만족이 좀 힘들 것 같고 지금 내 방송이 예를 들어서 2년, 3년 정도 공백이 있었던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러면 제 생각에는 그 오영주, 박지현, 김현우급의 임팩트를 갖고 있는 등장인물을 찾았어야 한다고 저는 봐요.
그게 뭐 이제 김지영 씨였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렇죠.
김지영 씨를 이제 그 박지현 롤로 넣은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근데 우리 너무 진지한가?
예. 롤로.
<laughs> 덕후들 <laughs> 우리가 뭐라고?
<laughs> 아니, 저는 되게 어떤 거냐면, 되게 저희가 하트시그널 3 때 누렸던 그 행복을 생각하면 그게 못내 아쉽긴 한 거예요.
우리가 늙어서 그런가?
저 너무 좋았었거든요.
이 꽁냥거림을 잘 못 느끼겠어 사실.
예. 예, 저는 그래서 사실 이번에는 별로 기대가 되지가 않아서 좀 개인적으로 슬프고 여전히 그냥, 그냥 구간이 이제 이게 구간처럼 느껴지는데 나는 솔로예요.
맞아요. 그쵸. 네.
역시 다시 한번 몸을 의탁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저는 나는 솔로는 1배속으로 정배속으로 그대로 보고 있거든요. 지금 14기.
그건 재밌었어요.
14기 마무리됐었던.
14기. 14기 재밌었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14기 얘기도 잠깐 해볼까요?
14기 뭐 재밌었고 되게 엄청나게 큰 자극이 있었다기보다는 어머 충분히 저런 생각을 하고 고민할 수 있는 부분들, 나는 솔로의 오랜만에 아주 그 초기 버전 같은 느낌이 좀 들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요번에 재밌었어.
예, 예, 예.
네, 14기.
그래서 그 사람들이 고민하는 부분이나 또 이렇게 <laughs> 짜장면만 드시는 분들 그 남성 캐릭터들도 너무 좀 <laughs> 재밌었어요.
네. <laughs>
좀 웃겼어 그냥.
네. 되게, 아, 맞아요.
그 뭐 형주 탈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 <laughs> 아, 저분은 왜 저러시지?
<laughs>
약간 이런.
되게 남일 같지 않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렇게 몰입해서 맨날 야구 얘기하는 저랑 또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아, 예. 되게 회사에서 이렇게 만나거나 하면은 되게 좀 일도 잘하시고 좋은 사람일 것 같은데 정신없이 이렇게 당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네. 음. 좋은 사람일 것 같아요. 어, 어. 아, 좀 제작진이 좀 너무하더라.
근데 그 짜장면은 좀 너무하지 않았어요?
전 짜장면도 그렇고 이렇게 주무시는 <laughs> 모습을 그렇게 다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거는 저는 좀, 예.
네. 아, 맞아요. 그거는 좀 그러니까 그게 누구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거야?
그냥 그 한 사람을 되게 희화하고 조롱하는 것 같아서 그냥 그리고 그분이 되게 반전으로 거기서 뭔가 되게 매력을 발산했으면 또 모르겠는데 그런 캐릭터도 아닌데 그냥 한없이 때리는 느낌이어서 저건 좀 너무 자극성으로 가는 거 아닌가.
네. 예, 예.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 맞아요. 아, 진짜 전 좀 그런 거는 좀 화가 나는 부분이긴 해요.
음, 음, 음.
이 제작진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제작진 분들 <laughs> 성토할 때가 되게 많은데 주제 넘게 저희가 이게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는데 연극에서 체호프의 권총이라고 하는 설정이 안톤 체호프라고 하는 극작가가 만들어낸 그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네.
1막에서 권총이 나왔으면 3막에선 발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음, 음,
근데 지금 이 영호 캐릭터를 조세프님 너무 정확하게 얘기해 주신 건데 그렇게 1화, 그러니까 초반에 완전 첫 주였잖아요.
음. 네.
거기에서 거의 이거는 진짜 인격 살인을 거의 레벨인데 거의.
네. 그쵸.
그럼 나중에 구출을 해주던지 뭐 설명을 해주던지.
맞아요. 네.
제가 그냥 쥐어짜내서 그 명분을 찾아본 바로는 그냥 아, 영호가 왜 인기가 없었는지를 좀 여기서 그냥 알려주는 것 같은.
그쵸.
근데 그걸 굳이 저런 식으로 설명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그 셋이서 영표 받은 남자 셋이서 짜장면 먹는 것도 굳이 그거를 이제 뭐 바깥으로 나가서 먹는데 이게 테이블을 각각 한 명씩 혼자서 먹게 하고 서로 대화도 못하게 하고 뭐 간짜장도 못 시키게 하고 <laughs> 뭐 그런 것들도 저는 사실 그거는 밖으로 나간 것도 촬영 당시에 폭설 왔잖아요.
음, 맞아요. 네. 음, 네. 맞아요. 네. 네. 네.
배달 안 돼서 그런 것 같거든요. 배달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그 깊은 산골에.
음, 아, 네.
그래서 그냥 부랴부랴 명분을 만들어서 끌고 나간 것 같은데 나가서까지 저렇게 또 해야 되나.
음.
이번에도 사실 14기 종료되고 나서 출연자들끼리도 또 싸움이 나고, 예, 뭐 그리고 또 뭐 제작진들하고도 조금 이렇게, 예, 원래 저희 마지막 주 방송 끝나고 나면 라이브 방, 근데 그 유튜브 라이브를 요번 주에는 못했어요.
아, 그랬대요. 마찰이 좀 있었나 보네요. 유튜브 라이브 하죠. 네. 뭐 녹음으로 나왔다, 뭐 이런 녹화로 나왔다, 뭐 이런 얘기는 들었습니다.
예, 녹화로 예, 그래서 그것도 뭐 제작진들과의 뭐 약간의 뭐 그런 뭐 견해 차이? 뭐 이런 게 있었다고 해서 이렇게 보면은 참 나는 솔로라는 방송이 되게 아슬아슬한 지점들도 항상 있는데,
음, 그쵸. 네. 그래도 나는 솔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을 아직 되게 잘 지키고 있다. 프로듀서가.
네.
그 선이라 하면 재미의 선.
아, 그렇죠. 큰 틀에서 맞아요.
예. 재미의 선은 되게 놓치지 않고 있어서 그래서 제작진이 갖고 있는 감각은 되게 뛰어나지 않나.
네, 되게 아끼는 프로그램이에요. 정말 저 개인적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때깔을 좋게 만들지 않아도 오히려 시청자가 원하는 그림은 그쪽에 있지 않다라는 걸 상당히 잘 포착하고 있는 감독님은 분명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되게 그러니까 좀 그 악마의 재능 같죠.
그렇죠. 예.
네, 사악한 느낌이 좀 있어.
맞아요. 예.
그래서 어쩌면 저희도 그런 재능을 좀 갖고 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건 확실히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는 그런 재능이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다루는 거론하는 작품들을 통해서 저희가 이런 자극의 극점을 좀 높여보면 어떨까.
네. 맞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도 요새 아주 핫한 작품 하나를.
갖고 이야기를 해보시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우리의
호우시절.